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녹색자금지원사업 공모가 되겠습니다. 접수기간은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팔일이 되고요. 어, 작년에도 저희 숲마실티비에서 이 사업과 관련된 방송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 녹색자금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복권기금으로 조성되어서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천이십삼 년도 녹색자금이지만 시행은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부터 시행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내용을, 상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녹색자금 지원사업 공모 공고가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현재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공모명은 말씀드린 대로 녹색자금 지원사업 공모고요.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간 진행되게 되겠죠. 그래서 총 사업비는 전체적으로, 어, 삼백구십억 팔억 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금액도 큽니다. 그래서 모집 방식은 일반 공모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공모 기간은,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역 지역 녹색 인프라 확정 사업, 이것은 실내 나눔숲 조성, 실내 나눔숲 조성, 무장애 나눔숲 조성, 나눔길이죠. 무장애 나눔길 조성, 무장애 도시숲 조성입니다. 그래서, 어, 또 민간산림복지서비스 제공자 편의 개선 사업에 이렇게 기간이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취약계층 숲체험 교육 지원 사업, 숲체험 교육 효과 중진형, 그 다음 숲체험 교육 체험 확산형, 또 나눔 숲돌봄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고기간은 전부 다 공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접수기간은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모 안에는 온라인은 진흥원 누리집, 녹색자금 통합관리 시스템 등에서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은 포스터 및 공모 책자 등을 배포해서 지금 현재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공모 분야 및 지원 규모를 한번 볼까요? 취약지역 녹색 인프라 확충 사업은 총 이백칠십억 팔억 사백만 원 되겠습니다. 금액이 제일 큽니다. 이쪽이. 그래서 이건 실내 나눔 숲 조성, 이것은 사회복지시설 의료기관 특수학교에 해당되고요. 각 구역별로, 어, 이렇게 어, 실내 나눔숲 조성은 자, 오십구억 오천만 원, 실내 나눔숲 조성은 오십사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내 나눔숲 조성은 사업당 최대 삼억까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실내 나눔숲 조성은 사업당 최대 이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사업비 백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장애 나눔숲 조성이 있습니다. 요거는 시도에서 시행하는 건데, 요 총 사업비가 어, 백십일억 오억 칠천사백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당 최대 이십억이죠. 요거는 이제 시도에서 하는 것이죠. 사업 시행자가. 그 다음에 무장애 도시 조성은 이것도 시도에서 합니다. 요거는 어, 삼십육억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육억, 사업당 최대 육억까지 지원되고요. 또 그 다음 민간산림복지서비스 제공자 편의시설이 있는데요. 이것은 민간산림복지서비스 제공자가 해당되는데 이거는 십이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업당 최대 십일억 육천까지, 총 사업의 팔십 퍼센트 그렇게 진행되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자부담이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취약계층 숲체험 교육지원 사업입니다. 숲체험. 자, 숲체험 지원 사업은 총 백이십억이 되는데요. 숲체험 교육, 취약계층의 정서 안정과 건강증진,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대상 맞춤형 정기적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산림복지 전문업, 숲해설사, 유아숲지도사, 숲길 등선 안내지도사 등등 있겠죠. 그래서 어, 산림복지 전문업 산림 관련 학과 개설 대학에 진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를 양성하는 기관에 진행하는 그런 교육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총 얼마요? 어, 삼십오억이 되겠습니다. 사업당 삼천만 원 이상 이억 원 이내에서 어, 하게 되겠고요. 산림복지 전문업 개인 사업자는 삼천만 원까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숲체험 교육 체험 확산형이 있습니다. 이것은 취약계층의 어, 정서 안정과 건강증진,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대상 맞춤 확산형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죠. 그래서, 그래서 최근에 이제 취약계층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산림복지 전문업, 비영리 특수법인, 어, 사회적 경제인 기업, 산림 또는 임업 관련 농업회사 법인 등이 여기 해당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칠십오억이 되겠네요. 사업당 삼천만 원 이상 이억 원 이내, 산림복지 전문업 개인 사업자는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눔숲 돌봄이 있습니다. 요거는 나눔숲 조성된 사회복지시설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한국수목원 정원 관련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요거는 총 금액이 십억이 되겠고요. 사업당 약 이천오백만 원 그렇게 지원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뭐 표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면은 아주 정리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표를 잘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그런 걸 잘 확인하셔서 기관, 단체 또는 사업자 등에서 신청만 하시면 좋겠네요. 자, 응모 절차 방법 등은 진흥원 누리집, 녹색자금 통합관리 시스템 등의 공개사항에서 게재된 사업별 녹색자금 공모계획 응모 절차 등을 참조해서 칠월 십칠일부터 접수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어, 동일 사업에 대해서 국가에서 당해년도 사업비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받는 사업은 여기에 응할 수 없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중 지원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건 뭐 참고적인 상식적인 이해이고, 그 다음에 뭐 기타 사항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걸 이제 다시 표를 한번 볼까요? 표를 여기서 보면은, 자, 이천이십사 년도 원래 이천이십삼 년도에 모집을 하지만은 시행은 이천이십사 년도 시행하는 녹색자금 지원사업 공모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진행하고 산림청에서 하고 복권위원회에서 하는 것입니다. 접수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진행하게 되어 있고요. 어, 공모 분야는 취약지역 녹색인프라 확충사업, 취약계층 숲체험 교육지원사업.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일월부터 십이월, 공모 규모는 삼백구십팔억 사백만 원. 접수 방법은 한국산림, 어, 한국산림복지진흥원 누리집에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공모 분야별 응모 자격 및 지원 규모는 아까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서 방송에 드린 고자를 참고하셔서 기관 내에 해당되는 기관, 단체 또는 회사에서 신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우리 그 복권기금으로 우리 녹색 자금을 조성을 해서 이러한 취약계층을 위한 좋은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본인 해당되는 사업을 신청하셔서 여러 가지 사회계층, 취약계층도 도우고 또 사업도 되는 그런 사업을 진행했으면 좋겠네요. 어, 우리 그 녹색 자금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서 조성되는 이러한 어, 착한 기금, 녹색 자금이죠. 이런 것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또 신청하셔서 어, 사회계층도 배려하고 또 본인도 성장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